공육 이차함수와 이차 방정식 이백오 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이백오, 이백육, 이백칠, 이백팔은요. 모두 예, 이 차식의 최대 최소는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이라는 개념이 이중으로 걸려있는 문제예요. 문제를 딱 보고 이거 이중으로 걸려있네? 요것만 생각하시면 되게 쉬운 문제입니다. 왜? 두 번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엑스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요 이 차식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한대요. 자, 이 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어떻게 푼다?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 그래서 선생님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겁니다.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x의 제곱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이 엠 엑스. 자, 이 엠의 절반 m이죠? m의 제곱. 예. 절반을 제곱한 값을 뒤에 적습니다. 그랬더니 생판 없던 마이너스 m의 제곱이 갑자기 등장하고 있네. 자, 어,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플러스 m의 제곱 붙이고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일은 요 뒤에 있던 녀석을 그대로 옮겨 써줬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m의 제곱 플러스 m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즉 얘가 최대값이 됩니다. 요 녀석이 뭐가 된다? 최대값 m이 된다예요. x가 몇일 때? x가 마이너스 m일 때 최대값 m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예요. 그런데 다시 이제 한번 끝난 거고 요 m이요. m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일이라고 정리가 됐는데 다시 한번 이 m을 뭘 구하래? 최소값을 구하래요. 이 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합니다. 팔의 절반 사, 사의 제곱 십육, 오, 생판 없던 십육이 더해졌으니까 빼기 십육 해야겠죠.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내려옵니다. 결국 엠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칠이 나오네요. 얘는 뭐가 돼? m이 사일 때 최소값 몇을 갖는다? 마이너스 십칠을 갖는다. 그런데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므로 마이너스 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